11월 둘째 주 KMATV 뉴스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의사단체들이 회원 자율징계권 확보를 위해 뜻을 모았습니다. 대한치과의사협회, 대한의사협회, 대한한의사협회 등은 국민의힘 서정숙 의원과 함께 최근 국회에서 관련 공청회를 개최했는데요. 이필수 의협회장은 의사의 비윤리 사건이 자행될 때마다 의협은 누구보다 앞장서 철저한 진상조사와 법적 조치를 촉구해왔다면서 확실한 해법은 비윤리 행위를 강하게 규제할 징계권을 중앙단체에 부여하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현재 의협은 보건복지부와 함께 전국 9개 시도에서 전문가 평가제 시범사업을 시행 중인데요. 해당 제도가 안착 수순으로 자율징계 시스템의 수준 높은 근거를 축적하고 있습니다. 박태근 대한치과의사협회장도 현재 운영 중인 전문가 평가제 시범사업은 처벌 기준이 미미하다며 의료인 자율징계권이 확보되면 그 존재만으로도 일부에서 벌어지는 비윤리적 행위와 일탈을 예방할 수 있는 효과가 생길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미 회원 자율징계권을 갖고 있는 대한변호사협회 이종엽 회장도 토론회에 참석해 전문직의 자율징계권 확보 필요성에 공감을 표했습니다. 의료서비스 지역격차 해소를 위해 은퇴한 의사를 활용하는 방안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대한의사협회는 최근 국립중앙의료원, 더불어민주당 강훈식, 김민석, 신현영 의원, 국민의힘 조명희 의원과 함께 국회 토론회를 개최했는데요. 이필수 의협회장은 토론회에서 은퇴 의사를 지역사회 공공의료기관에 매칭하는 사업은 지방 공공병원의 필수의료 인력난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돌파구가 될 것이라고 기대감을 표했습니다. 국립중앙의료원 임준 공공보건의료본부장도 시니어 의사의 풍부한 경험에서 나온 노하우가 활용될 수 있다면 지역사회 의료를 더욱 윤택하게 만들 수 있을 것이라 공감했습니다. 보건복지부 관계자 역시 은퇴의사 매칭 사업에 긍정적인 입장을 밝혔습니다. 국회 법제사법위원회에 계류 중인 간호법이 재논의 없이 곧바로 본회의에 상정돼 처리될 가능성이 있어 의료계를 긴장시키고 있습니다. 국회법상 법사위에 회부된 지 60일이 지난 법안은 소관 상임위에서 여야 간사협의나 표결을 거쳐 본회의에 상정할 수 있는데요. 정춘숙 보건복지위원장은 최근 기자들과 만나 간호법을 본회의로 부의하겠다는 의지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법사위에 계류 중인 의료인 면허 취소 등 처벌 강화법도 간호법과 함께 패스트트랙으로 처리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는 취임 직후 여야 합의로 상임위를 통과한 법안들 중 법사위에 계류 중인 법안들을 추려 본회의에 상정하는 방안을 찾으라고 지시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의협은 400만 보건복지의료연대와 함께 사회적 합의도 없이 납득할 수 없는 방식인 해당 입법 시도로 인한 보건의료계의 극한 갈등 양상과 사회적 비용 낭비를 지속적으로 비판해오고 있습니다. 개원의들이 실손보험사의 횡포에 강력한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대한개원의협의회에 따르면 일부 실손보험사들이 수술실이 등록되지 않은 의원급 의료기관은 실손보험 대상 수술을 해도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겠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김동석 대한개원의협의회 회장은 국민에게 마땅히 지급되어야 할 보험금 지급을 줄여 폭리를 취하겠다는 몰상식한 행태라며 법적 대응도 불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실손보험 태스크포스를 구성해 유사한 실손보험사들의 행태를 사회적으로 이슈화하고 민원 제소 및 소송을 이어갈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정부는 필수의료 확충 방안으로 외과 계열 의료인력 확보를 꼽고 있지만 의료계는 의료진을 감시하고 처벌하려는 부정적 관점을 개선하는 정책이 근본적이라는 입장입니다. 보건복지부 관계자는 최근 열린 국제외과학회 학술대회에서 서울 아산병원 간호사 사망 사건을 언급하며 필수의료 의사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충분한 의사들이 필수의료 분야에 갈 수 있도록 보상체계 논의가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박진규 대한의사협회 부회장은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유례없는 과도한 형사처벌이 이루어지고 있다며 정상적인 의료행위 중 발생한 의료 분쟁에서 형사처벌을 받는 의료 환경을 개선하지 않고는 필수 의료 붕괴를 막을 방법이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의원급 의료기관의 조세특례 적용 범위를 확대하는 법안이 발의돼 의료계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경영난과 고질적 저수가에 따른 고충을 국회가 공감하고 있다는 의미로 해석되는데요. 더불어민주당 전재수 의원은 최근 중소기업에 대한 세제 지원을 목적으로 한 조세특례 제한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는데 의원급 의료기관에 대한 조세 감면 조건을 완화하는 내용도 포함됩니다.
조세특례 대상을 기존 종합소득세액 1억 원 이하와 매출 중 요양급여 비용이 차지하는 비율이 80% 이상이던 의료기관에서 종합소득세액 2억 원 이하와 요양급여 비용 비율 75% 이상 의료기관으로 확대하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대한의사협회를 비롯한 의료계는 세계 경기 둔화와 맞물린 소상공, 자영업 및 민간 의료 영역의 침체를 완화하는 데 힘이 될 것이라는 환영 입장을 밝혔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장이 국회에서 성분명 처방에 찬성한다고 발언해 의협이 항의 공문을 보냈다는 소식을 지난주에 전해드렸는데요. 의료계 반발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대한내과의사회는 성분명 처방을 허용하는 것은 의사의 고유 권한인 처방권을 무시하는 것이라며 안전성, 효과성이 입증되지 않아 국민 건강권을 심각하게 위협할 것이라고 강경 비판했습니다. 특히 성분명 처방을 저지하기 위해 모든 수단을 동원해 투쟁할 것이라 밝혔습니다. 대한병원의사협의회도 성분명 처방에 대한 의학적, 법적, 경제적, 정치적 문제점을 지적하면서 의, 약, 정 합의가 파기될 경우 국민 선택분업 추진 투쟁을 할 것이라고 강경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의료기관에서 수집한 환자 의료정보를 민간기업과 공유토록 하는 입법이 추진돼 의료계의 깊은 우려를 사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강기윤 의원은 최근 의료 분야에 특화된 개인정보 전송 요구권을 신설하고 의료기관이 제3자에게 의료정보를 직접 제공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의 보건의료 데이터 활용 촉진 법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이에 대한의사협회는 국민 생명과 건강을 다루는 보건의료 분야에서 안전성이나 유효성에 대한 객관적 검증 없이 단순히 산업진흥 목적의 입법이나 정책 추진은 신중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상업적 이윤이나 산업적 전망을 이유로 정부나 국회 주도의 일방적인 입법보다는 의료계와 시민단체, 법조계, 정보보호 전문가 등의 논의를 통해야만 환자의 개인정보 안전이 보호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야당에서 추진하고 있는 비대면 진료 허용 법안이 여당에서도 발의돼 올해 후반기 국회 통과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국민의힘 이종성 의원이 최근 발의한 법안은 섬, 벽지 거주자를 대상으로 비대면 진료를 허용하는 내용이 담겨 있는데요. 눈에 띄는 것은 보건복지부령으로 비대면 진료 대상을 별도 정할 수 있도록 한 부분입니다. 경우에 따라 초진 경증 환자나 병원급 의료기관도 포함될 여지가 있는 겁니다. 대한의사협회 전성훈 법제이사는 보건의료 체계 근간을 흔들 수 있는 내용을 시행령으로 내리는 것은 포괄 위임 입법 금지 위반이라는 점을 명확히 지적했습니다.
대한의사협회가 이태원 참사에 대한 무분별한 언론 보도와 소셜미디어 게시물에 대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의협은 지난 1일 권고문을 통해 이태원 참사를 직간접적으로 경험한 국민이 우울증, 죄책감, 수면장애 등 심각한 정신외상성 증상을 경험하고 있다며 이런 상황에서 사고 장면을 연상할 수 있는 자료 영상과 현장 사진의 노출만으로도 정신적인 트라우마가 유발되고 지속될 우려가 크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비난과 혐오 등 부정적인 감정을 조장하고 이로 인해 사망자와 생존자에 대한 편견을 갖게 하는 보도는 삼가야 한다며 자극적인 뉴스를 소비하고 공유하는 행위를 멈춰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와 관련 대한응급의학과 의사회는 이 같은 참사 재발 방지를 위해 의료지원 계획 수립, 심폐소생술 교육 활성화, 재난대응 연구 확대 등을 요구했습니다. 의료계는 지금과 같이 앞으로도 국민의 소중한 건강과 생명을 먼저 지키고 돌보겠습니다. 이것으로 뉴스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